이게 샘뻣 여기 이제 8이고 요게 3D 버전이에요.
예. 예.
요거 두 개 쓰시면 되고, 요 팀뷰어는 이제 원격 지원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 됐을 때 원격으로 제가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아, 뭐 안 됐을 때. 예.
네, 소프트웨어는 먼저 실행을 하겠습니다.
예.
샘뻣 8을 실행을 하면은 이 화면이 아마 이쪽에 나올 거예요.
예. 예, 그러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3D 화면은 이제 저쪽으로 나가게끔 할 거고요.
예.
네. 대왕 골프라고 돼 있잖아요.
예.
프로젝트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프로젝트 다시 넣는다라고 하시면 요걸 해가지고 뭐 여기서 다시 넣으시면 되는데, 예, 이름 바꿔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회원, 저기 손님들, 예, 오시면 그냥 테스트로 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손님이 오신다라고 하시면 여기다가 성, 이름을 위에다가, 예,
예. 예, 이름 바꿔서. 예, 손님. 예. 아, 이름을 예.
성, 네, 그 밑에다가 성을 넣으시면 되고, 네. 근데 가끔씩 이거 이제 왼손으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왼손 left hand로 선택하시면 돼요.
예, 왼손. 예. 아, 예.
뭐 남자 여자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해서 세이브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네. 세이브 들어가시면 이제 이름이 하나 나오죠.
예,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이게 센서, 퍼터 센서예요.
예.
여기는 이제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 예.
예. 아, 아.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 이 배터리 여유분은 저쪽에 있고, 뭐 다 떨어지면 예, 시중에 사시면 되니까.
저희 이거 많아요.
요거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는 센서고, 요거를 이제 퍼터에다 붙이는 거거든요.
예.
퍼터에다 붙이는 방법은 어깨에다 이렇게 살짝 걸쳐 놓으시고, 바닥에서부터 약 25cm.
예.
예, 요거 지금 어저께 제가 테스트한 건데 사장님이 비닐 커버 있는 걸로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지금 어저께 한 거.
예. 아, 이래도 되는지.
예, 예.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바닥에서부터 25cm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 놓으세요.
예.
네. 뭐 딱 정확하게 25cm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23, 24, 1, 2cm는 상관이 없고, 한 요 정도 높이다라고 하시면 살짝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예.
예. 고정하게. 예. 그 다음에 예, 수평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확인하기 위해서는 요 착받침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여기 바닥에다 대고 이렇게 놓으시면 대략적으로 맞았죠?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요 정도 맞으면 상관은 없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수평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원래 원칙대로 하시면 이게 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예, 봐가지고 이제 우리 그 타겟 라인하고 요 센서 두 개가 여기 검정색 라인에 비슷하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이거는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굳이 딱 안 맞추셔도 돼요.
예.
한번 보세요.
예.
주시로 해가지고 보시면 요게 요 검정 라인에 비슷하게 위치가 있으면 돼요.
예.
예, 예, 그죠?
예, 뭐, 거의 나오고.
네, 예. 그 다음에 그립 많이 끼셨으니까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그립 끼듯이 이렇게 우리가 수평을 맞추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네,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자, 이게 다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 이제 샘펫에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불 들어오거든요.
예. 예.
노란색. 그다음에 얘는 이제 전기가 필요 없어요.
예.
제 컴퓨터에서 이렇게 받는 거고, 요거를 쭉 당기면은 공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럼 여기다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여기다 놓는데, 이걸 트레이를 놓고 하셔도 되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실제로 제대로 맞추는지 해서 손님들한테 이렇게 예, 의도적으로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걸 한번 어드레스 잡고 계셔 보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시장님께서 요거를 저기 박광청 님이시니까 여기서 measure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예.
네. 처음에는 이제 그다음에 몇 개를 치겠다. 5개. 저 화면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5개를 치겠다. 그러면 5개가 5개, 6개, 7개 선택하시면 되는데 빨리 하셔야 되니까 5개만 하시고요. 그래서 스타트 누르시면 되고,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네. 그럼 그때 여기에 보시면 버튼이 있거든요.
예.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통신을 하는 거예요. 얘가 노란색 노란색 되고 저 화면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아. 예.
그죠? 그럼 우리가 이 판을 딱 정확하게 맞추면 저게 이제 녹색으로 될 거고, 요 노란 녹색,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이게 틀어져 있다. 제가 일부러 틀어놔 볼게요.
예.
뭐 빨리 하기 위해서. 네.
아, 빨간색이 나오네.
틀어지면 예, 예, 그죠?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했어요? 빨간색이 나오죠.
예, 예. 안 맞는다는 거죠.
그죠? 예, 안 맞죠? 그러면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이거는 맞추잖아요. 지금 요거는 이렇게 맞췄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저건 빨간색이잖아요.
그럼 안 측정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돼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도 그 다음에 저기에 보시면 C나 F4 돼 있잖아요.
아.
여기서 이제 F4.
Calibration.
네, 그렇죠. F4를 누르면 이 상태로 그냥 calibration 되는 거예요.
네, calibration 잡혀버려요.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손님은, 그렇죠.
알아서 잡는군요.
손님은 뭐만 신경 쓰냐면은, 예, 치는 것만 신경 쓰시면 되고, 이제 공을 여기다 놔드리면 되는 거죠.
치는 것만 쳐요.
네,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기 편에다 놓고 이제 몇 메타를 치겠다 해서 3m 정도 지금 올 테니까, 네, 같은 거를 쳐주는 거죠. 그리고 측정하기 위해서는, 네, 공을 직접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위치를.
예, 예, 예. 그래야지 저기 손님들한테 데이터가 좀 좋은 데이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하나 드릴게요. 네. 저기다 뭐 저걸 뭐 하나 놔야 될 것 같다.
뭐 하나 막는 건 놔야 되겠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네. 그린이 좀 밟아야 돼요. 그래 좀 빨라지더라고 보니까 이거는. 네. 네. 제가 제안한 거는 그냥 여기다가 3m짜리 그냥 일반 퍼터 매트를 하나 더 놓는 걸 제안을 했었고, 여러분 다 친 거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 세이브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세이브.
세이브 들어가면 이제 박광청님의 하나의 섹션이 생기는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리포트라고 있는데, 예, 리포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봤을 때 이거는 다 리포트 종류예요.
네.
예, 리포트 종류인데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고, 여기서 제일 많이 쓰시는 게 두 번째 거를 많이 쓰실 거예요. 두 번째 거랑 두 번째 extended report랑 아래 보시면 EasyFit이라는 거, 예, 요거를 많이 쓰실 거예요, 샵에서.
예.
음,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compare라고 있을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 extended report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우리가 뭐 분석병을 받아서 분석을 할 때 요걸로 보여주면 되고, 예.
음,
Compare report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A라는 퍼터를 한번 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다 B라는 퍼터를 쳤을 때 두 개를 비교 분석하는 거죠.
네.
예, 뭐가 좋은지.
음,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이 아래 보시면 EasyFit은 퍼터 내가 뭘 헤드를 뭘 추천해 주는지 거기에 나오는 겁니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아까 extended를 많이 쓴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녹색, 노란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녹색이면은 선수들 기준으로 했을 때 상위 한 30%, 네, 150명 중에 한 50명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면 150명 중에 한 100명의 데이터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나오면 그거 이제 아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거 tendency라고 나오는데 이건 뭐냐면 방향성과 관련된 그 사람의 어떤 컨트롤이에요.
음,
예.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aiming, pace, path, spot, rotation 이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녹색이다 그러면 아, 이 사람 방향성 컨트롤이 좋다 라고 나오는 거고, 이게 만약에 빨간색이다 라고 하면은 방향성이 못 보는 거죠. 네. 타이밍 같은 경우는 이 퍼팅에 대한 리듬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임팩트 타이밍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샘퍼스에서 보면은 이건 이제 direction, 이건 direction control, 그다음에 이건 distance control이라고 합니다. 거리감. 네. 거리가 안 좋으신 분은 여기 또 떨어질 거고요. 요건 일관성입니다. 예. 그다음에 그랬을 때 이쪽에 보시면 이게 이 tendency가 25%, 타이밍이 25%, consistency가 50% 해가지고 25, 25, 50 해가지고 전체적인 그 사람의 퍼터의 평균이 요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선수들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상위 70%, 상위 30%, 그러니까 그 상위 여기 상위 30%에 많이 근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다음에 여기 각 항목별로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리포트가 이제 에이밍 관련된 리포트가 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친 순서고, 네, 요거는 친 거에 대한 평균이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평균 0.8도가 닫혀서 했는데, 그거는 0.8도 닫혀 하는 거는 선수들 기준으로 해서 많이 점수가 높죠. 근데 여기에 지금 빨간 게 하나 나왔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에이밍이 어떤 때는 열리고 어떨 때는 닫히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닫힘 정도도 많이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편차가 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관성이 떨어진 거고, 이쪽에 보면 이제 여기에 보면 회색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예.
예, 회색으로 돼 있는데 이 회색이 뭐냐면 한 150명 친 거에 한 100명이 여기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럼 이 안에 조밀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회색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좋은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페이스 체인지라고 나올 거예요. 페이스 체인지는 이제 뭐냐면 에이밍의 각도에서 어느 정도 임팩트 순간에 변화가 됐냐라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0.8도가 에이밍에 닫혀져 있었는데 페이스 체인지가 0.6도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다음 칸 보시면 direction 보시면 한 이렇게 저기 소수점으로 계산해서 한 0.3도가 닫힌 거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건 패스가 좀 이렇게 out in으로 갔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뭐 out in으로 갔다는 거 요 숫자가 잘 나왔으니까 괜찮은 거고요. 보통 우리가 주말 골퍼로 봤을 때 이 노란색 정도 나오면은 괜찮은 거예요. 예, 90타 정도 친다라고 하면 스크래치 90대에서 100 안쪽으로 친다라고 하시면 보통 선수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다음에 이건 이제 패스고, 네, 패스가 어떻게 진행하고, 이건 이제 하나씩 보시면 되고요. 네, 임팩트 스팟, 공이 어디 맞았는지.
음.
예, toe 쪽에 지금 맞은 거죠. 네. 그다음에 launch angle. 요거는 이제 예, toe 쪽 여기 임팩트 스팟에서 보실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제 toe up toe down이 나오죠.
음.
예. Toe up toe down이 나오니까 이걸 나중에 샤프트의 길이를 같은 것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예. 그다음에 이제 이 launch angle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면 이제 deloft가 가운데서부터 약간 이제 눌러쳤다라고 하는 거죠.
예.
예. 그죠? 그러니까 그랬을 때 퍼터의 로프트가 실제 이제 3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 맞는 건 0.2도의 로프트로 맞았다라고 하는 거죠.
예.
다이나믹 로프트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rise angle 나오죠. 지금 rise angle이 어떻게 됐습니까? 0.5 다운이죠. 그러니까 찍어 치셨어요.
예.
퍼터를 찍어 치셨어요. 근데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나오냐 했을 때 보면은 2도에서 4도 정도 이렇게 올려칩니다.
음.
예, 이런 거를 이제 나중에 분석 필요 받고 분석을 해줄 때 이런 걸 설명해 주시면 좋죠. 이런 항목들이. 그 다음에 이 찍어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자, 여기에 보면 화살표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퍼터가 이렇게 지나갔을 때 최저점.
음.
퍼터 요렇게 지나갔을 때 최저점이 여기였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에서 많이 눌러쳤기 때문에 최저점이 공에 지나간 다음이 최저점이 형성이 된 거죠.
음.
보통 좋은 데이터들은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형성이 됩니다.
음.
예, 최저점이. 그 다음에 rise angle도 한 2도에서 4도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거고. 네. 그 다음에 페이스 로테이션. 네, 요거는 10cm 안에서 어떻게 움직였냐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예, 이걸로 봤을 때, 예, 측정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걸로 봤을 때 10cm 전에서, 예, 나중에 데이터 보시겠지만 10cm 전에서 움직임으로 봤을 때 퍼터 헤드의 디자인을 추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 잘 기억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요 선, 예, 요 선 있잖아요. 예, 요 선으로 뭘 볼 수 있냐면은 이 사람이 손을 많이 쓰는지 손 안 쓰고 이렇게 예, 손동작이 없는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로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그립을 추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오케이.
예. 그 다음에 face to path, 이건 패스에 대해서 페이스가 어떻게 됐냐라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요걸로 이제 나중에 아시겠지만 보시겠지만 요걸로 이제 퍼터에 대해 요 toe balance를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이것도 나중에 한번. 이거는
지난주에 제가 이 요렉스
이 그 스피드의 가속을 보여주는 건데, 일단은 스피드 컨트롤이 지금 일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가깝은 사람이거든요.
예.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이제 공을 쳤을 때 약간의 이제 손으로 약간 제어하면서 쳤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예.
원래 부드럽게 치면은 나중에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면은 저게 거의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와요.
예.
네. 근데 저게 이제 떨어졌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손으로 잡았다라고 보여주는 됩니다.
그렇죠. 예.
예. 보통 여기서부터 요 선서부터 한 수평에서부터 약간 위쪽, 약간 위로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한번 나중에 다른 데이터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건 타이밍이에요.
아, 이거 되게 자세로구나.
타이밍, 예. 타이밍은 뭐 크게 적어되진 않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전체적인 리포트고, 손님들한테 조금 설명을 쉽게 하려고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요 상단에 3D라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우리가 TV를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예.
네.
여기서 이제 3D를 눌러주시면 3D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공에 우리가 퍼터가 어떻게 했다라고 해서 이쪽에 나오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와서, 네. 여기 스타트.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친 거고, 두 번째 친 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음. 음. 음.
음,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제 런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 네, 이게 지금 어떻게 앵글이 다운됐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음. 음.
다 돌려서 볼 수도 있고, 예, 여기서 방향성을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3D를 항상 이렇게 띄워놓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어디에서든지. 네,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도 뭐,
야, 이건
야, 되게 되게 다양해.
예, 페이스 앵글 보면 이제 어떻게 퍼터가 이렇게 지나가는지 이걸 보이는 거죠, 손님들한테.
음.
예.
예.
요게 이제 우리가 extended report, 이건 분석을 해가지고 분석비용 받을 때 이제 설명할 수 있는 데이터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고, 자, 일단 다섯 개를 딱 쳤을 때, 아, 그 사람한테 퍼터가 뭐가 좋냐 라고 했을 때는 리포트 들어가서 맨 밑에 Easy Fit, Easy Fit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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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이게 Easy Fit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서 그냥 캔슬 하세요.
예. 예.
네, 캔슬 하시면 리포트가 이렇게 나와요.
음,
아.
네, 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제가 10cm 전에서 움직임을 본다 그랬잖아요.
네.
예.
네.
그럼 10cm 전에서 요 각이 몇 도로 왔냐에 따라서 이게 mallet인지 스퀘어인지 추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보면 회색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예, 회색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작게 blade, mallet, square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블레이드는 한 3도 정도 돼 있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mallet은 한 1에서 2도 정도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스퀘어는 네모난 것들은 이제 거의 0에서 1도 정도 되는 거죠.
음.
여기서부터 여기 오는 각도가 한 3도 정도 된다라고 하시면 블레이드를 추천해 주는 거고, 예.
음.
음.
1, 2도 정도 된다라면은 mallet이나 스퀘어를 추천해 주는 거죠.
음.
음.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도 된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음.
네. 그 다음에 넥스트 넘어가시면 이건 이제 아까 이제 여기에 보시면 손님들한테 바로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이렇게 아주 그냥 직진으로 다니면 네모난 헤드, 예.
네.
약간 아크가 있으면 mallet, 아크가 이제 일반적으로 형성되어 있으면 블레이드.
음.
그래서 옛날에 지금 보시면 한 5, 60대, 뭐 90년대 뭐 이게 저기 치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쪽으로 치실 겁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에 <clears throat> 이제 그 넥스트 넘어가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이제 패스에 대해서 페이스가 어떻게 갔냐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여기에 보면 face balance, moderate, 그 다음에 toe 돼 있는, 직접 패스에 대해서 페이스도 수평하게 가면은 페이스 밸런스를 쓰시면 되고, 패스에 대해서 약간 아크가 형성이 되면은 예, 저기 30도 정도 toehang 정도 쓰시면 되는 거고, 패스에 대해서 페이스가 많이 닫힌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걸 또 45에서 60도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걸 추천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넥스트 넘어가시면 네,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Rise angle이 1.5도 다운 하고, 그 다음에 샤프트 앵글이 2.8도 눌러쳤잖아요. 우리가 포워드 프레스 해가지고 일로 눌러쳤는데, 우리가 퍼터가 로프트가 3도를 했을 때 실제 만약에 이렇게 많이 눌러치시고 이렇게 down rise angle이 한 많이 눌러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퍼터의 로프트를 높여줘야 된다.
네.
음.
음.
계속 이렇게 칠 거면은.
음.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이걸 보여주는 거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넥스트 넘어가시면 네. 우리가 이제 아까 여기에서 이제 이 그 스펙을 넣지 않고 그냥 봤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3.5도 정도 toe up이 됐다 라고
네.
네.
했잖아요.
네.
3.5도 toe up이 됐다라고 하시면 이제 아 그러면 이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라인은 몇 도를 해줘야 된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음.
음.
예, 그죠? 네, 이거 68, 예, 우리가 실제 이게 71도라고 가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68도를 추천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넥스트 넘어가시면 이게 아까 요 손에 예, 그 선 모양 있었잖아요.
네.
손에, 예, 이게 그 조밀하게 돼 있으면, 잘 모여져 있으면 이게 노멀 그립 써도 되는 거고, 예,
예. 예.
음.
제가 한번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네. 잘 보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습니까? 선이 잘 모여져 있죠.
예.
예. 그러면은 두꺼운 거 안 써도 굳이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음.
노멀 그립 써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에 보면 손이 많이 왔다 갔다 여기가 많이 벌어져 있으면 그립을 조금 더 두꺼운 거 써요.
음. 예.
미드 사이즈 그립을 추천해 주는 거고, 이게 많이 왔다 갔다 한다 라고 하면 아주 두꺼운 거 쓰는 거죠.
음. 음.
네.
음.
예, 점보 그립이나 이렇게 두꺼운 거 쓰는 거죠. 네. 그래서 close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넥스트 넘어가시면 그렇게 다 조합을 했을 때 이렇게 추천해 주는 거죠. 헤드는 스퀘어 타입에 30의 toe hang 정도 되고, 로프트는 몇 도, 라인은 몇 도, 이렇게.
음.
예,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손님들이 아, 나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스퀘어가 좀 불편해, 예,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서 헤드 타입이 스퀘어가 아니라 뭐 블레이드랑 mallet으로 바꿔볼게요.
예.
예, 넥스트 넘어가시면 이게 이제 바뀌는 거죠.
음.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걸 이제 아마 요거 헤드를 바꾸면 toe 밸런스나 헤드 밸런스도 약간 변화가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EasyFit입니다. 보시면 화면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EasyFit으로 들어가세요. EasyFit 누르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스타트 누르시고, 네, 계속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예.
Continue 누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저게 보면 이제 mallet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mallet을 여기서 선택을 하고, 그죠? 네, mallet 돼 있고, 여기 한 15도 정도 아마 toe hang 정도 됐을 거예요, 아까.
예.
예. 그 다음에 샤프트는 싱글 샤프트, 아, 센터, 아, 싱글 샤프트, 네. 그 다음에 샤프트 길이가 이게 얼마죠?
32요.
32?
아, 33.
33 이렇게 넣는 거예요. 33 넣고, lie로, 로프트는 뭐 이게 3도 정도 되겠죠?
예.
이건 뭐 스펙 보시면 되고, lie는 몇 도예요? 그건 나중에 보시면 되겠죠?
예.
예, 뭐 70도다.
예.
예, 이렇게 넣으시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오케이. 우리 다 넣었잖아요.
네.
오케이 눌러가시면 되고, 스타트. 그럼 똑같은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럼 요번에는 7개 치는 거예요. 예. 놓고 좋습니다. 이걸 만약에 혼자 하고 싶다, 예, 혼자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걸 눌러가지고 보세요.
예. 예.
이거 이제 혼자 하는 건데, 아까는 우리가 C나 F4를 눌렀잖아요.
예.
네.
근데 누가 이거 도와주지 않고 내가 셀프를 해보겠다 그러면은 F3를 누르세요.
아,
예, F3를 누르면 자 보세요. F3를 누르면 요게 빨간 게 이게 쭉 가죠.
예.
요때는 움직여도 돼요.
예.
요때는 딱 어드레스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아.
예, 카운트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예, 된 거죠.
음,
그때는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 네. 7개 다 쳤죠? 그러면 7개 다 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리포트를 그냥 이걸 딱 보여주는 거예요.
예.
예. 우리는 아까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mallet으로 넣었잖아요.
네.
예.
근데 실장님이 다 우리가 넣어보니 해보니까 아, 스퀘어 타입이 좀 비슷하다. 예. 그 다음에 아까 이게 15도 toe hang이었는데, 그러니까 30도 정도 toe hang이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lie 아까 71도였었는데 69도, 이렇게 해서 한 장짜리를 보여주는 거죠.
예.
네.
음,
예. 그래서 손님 왔을 때 빨리 분석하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피팅을 해서 들어가시면 지금 좋긴 하고,
아.
음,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분석 비용을 받고 하겠다라고 하시면 아까 extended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셔서 어디까지요? 트레이닝까지.
그러니까.
예, 예.
음.
그렇게 가주시면 이제 이게 이제 시퀀스가 좀 맞을 거예요.
음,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피니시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close 하시면 이제 리포트 형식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M, measure, training, fitting 이렇게 돼 있죠.
measure, 트레이닝, 피팅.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여기에 compare라고 있었어요. 리포트 들어가셔서 compare 들어가시면 아까 지금 박 실장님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가 세 개를 쳤잖아요.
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세 개를 우리가 쳤잖아요. A라는 퍼터, B라는 퍼터 이렇게 두 개를
예. 예.
음,
비교를 하겠다. 그럼 뭐 M이나 F나 상관은 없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여기서 compare 들어가서 여기에 아까 지금 이건 이제 EGPC로 하니까 지금 친 거예요.
예.
그죠? 그 다음에 select 들어가서 여기 아까 제일 처음에 M으로 되어 있는 거. 네, 네, 오케이.
음,
그래서 스타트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예.
처음이죠.
예, 처음에 친 거죠. 그러면 A라는 퍼터랑 B라는 퍼터랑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떤 게 방향성이 좋은지, 어떤 게 거리감이 좋은지, 어떤 게 일관성이 가지고 있는지.
음.
음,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어떤 게 에이밍을 잘 가져갈 수 있는지.
음.
예, 이걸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제 손님들한테 이거를 뭐 메일을 보내주겠다, 아니면 그 프린트를 해주겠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PDF 누르시면 이게 PDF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뭐 프린트를 해서 서비스를 해서 한 장씩
음.
음, 네.
주시든지 이렇게 해서 주는 거죠. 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주시면 됩니다.